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국힘 새 당대표의 한동훈 폭풍 뚫고 미래로 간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한동훈 국민 눈높이 맞게 변화, 민심 파도에 올라타자 연설 전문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을 이끌 새 선장으로 이십삼 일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선출됐다. 그는 이날 당대표 선출연설을 통해 당의 비전에 대해 첫째, 민심과 국민의 눈높이에 반응하는 것과 둘째, 미래를 위해 더 유능해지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외연 확장을 강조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폭풍을 뚫고 미래로 나아가자면서 저를 선택해주신 그 마음을 잘 받들 것이라고 했다. 다음은 한동훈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의 당대표 선출 연설 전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 당 대표 한동훈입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로 갑니다. 변화를 시작합니다. 선택해 주신 그 마음을 잘 받들겠습니다. 제가 잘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윤상현, 원희룡, 나경원 후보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 분 모두 우리 당의 소중한 큰 정치인이고 자산이십니다. 최고위원으로 선출되신 김민전, 김재원, 장동혁, 인요한 축하드립니다. 함께 경쟁했던 후보들 감사드립니다. 당을 위해서 제안하셨던 귀한 말씀 잘 듣겠습니다. 청년 최고위원회 선출되신 진종오 후보님 감사드립니다. 그 외 후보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신선한 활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 우리 모두는 치열하게 토론하고 경쟁했습니다. 때로는 과열되기도 했고 때로는 갈등도 있었죠. 이 모든 과정에서 당원 동지들 여러분께서, 국민께서 마음 아파하고 화나고 걱정하고 힘든 한 달 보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송구스럽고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의힘은 이견을 존중하고 차이를 인정하는 성숙한 자유민주주의 정당입니다. 우리는 갈등과 대립을 치열한 토론 설득으로 민주적 방식으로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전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에 대선 후보 경선에서 패하셨던 박근혜 씨한테 경선 과정의 모든 일을 잊자. 하루아침에 잊을 수 없다면 며칠 걸려서 잊자고 말씀했다.
한마디가 치열했던 경선 과정의 균열을 메우고 상처를 봉합하는 한마디가 됐습니다. 보수 정권이 연속으로 집권했습니다. 저도 단순히 시간 흐름에만 맡기지 않겠습니다. 모든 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각별한 정성을 기울이겠습니다. 당원 동지와 국민 여러분들은 오늘 국민의힘의 변화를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힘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 강한 힘이 모였습니다. 당원 동지들과 국민 여러분께서 선택하고 명령한 변화는 무엇입니까? 첫째, 민심과 국민의 눈높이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둘째, 미래를 위해 더 유능해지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외연확장입니다. 한 달 동안 뜨거운 여정을 통해서 국민들께서 해 주신 얘기입니다. 국민의 마음과 국민의 눈높이에 더 반응합시다. 민심 이기는 정치 없습니다. 민심과 싸우면 안 되고 한편 되어야 합니다. 지금 거대 야당이 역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폭주하지만 민심이 폭주를 일방적으로 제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직 국민의 마음에 덜 반응하고 눈높이에 맞는 정치를 하지 못하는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여러분, 조금만 국민의 마음에 반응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변화하려는 모습 보여드립시다. 건강하고 생산적인 당정관계와 합리적인 토론을 통해서 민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때 그때 때를 놓치지 말고 반응합시다. 그래서 민심의 파도에 올라탑시다. 정말 많은 국민들께서 우리가 그렇게 하기만 하면 우리를 더 많이 지지해 주실 마음의 준비를 이미 하고 계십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Black Trans Lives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더 유능해집시다. 유능함을 국민들께 성실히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고 공감을 얻읍시다. 여러분, 사실 국민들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함께 세운 윤 정부는 이미 유능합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그 점에 있어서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우리는 무너진 한 미가치 동맹을 복원하고 발전시켰습니다. 무너져버린 원전 산업을 재건해서 수십조 원 체코 건설을 수주했습니다. 무너져버린 불법에 대한 대응 원칙을 화물연대 불법적 파업에 대해서 단호히 대처함으로써 세웠습니다. 무너진 경제범죄에 대한 대응을 강화해서 서민들의 금융범죄로부터 보호했습니다. 이 성과들 한 가지만으로도 윤석열 정부 역사에 기억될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들께서 대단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 대해서 더 마음 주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덜 경청하고 덜 설명하고 덜 설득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앞장서서 우리 최고위원들과 함께 경청하고 설명하고 설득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사랑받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사랑 정말 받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그러고 싶습니다. 저는 국민들뿐만 아니라 당내 이견 있을 때 항상 당원들께 동료께 설명드리고 경청하고 설득하겠습니다. 저는 저를 지지하지 않았던 분들의 마음도 챙기겠습니다. 그런 경청과 설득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이슈를 우리가 주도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원전 등 에너지 방산 산업 등 대한민국의 우상향, 성장을 이끌 수 있는 과제들을 우리가 제시하고 이끌겠습니다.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 등 민생 시급 정책을 최우선으로 실현하겠습니다. 성장의 기회나 활로를 찾지 못하는 청년 세대들에게 활로를 뚫어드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내겠습니다. 제가 출마할 때 말씀드렸던 풀뿌리 재건입니다. 유연한 운영을 통한 저변확대 특검 폐지를 통한 과감한 정치개혁을 실천하겠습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releases
그건 결국 우리 국민의 힘이 중도와 수도권, 청년으로 확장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와 상대 확고한 지지층 비율이 삼 대 이, 지금은 이 대 삼, 당장 바꿀 수 없는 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외연을 확정해야 하고 그래야 이길 수 있고 상대는 현상을 유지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상대가 상식적인 국민들이라면 혀를 차지만 일 인 지배체제를 밀어붙이는 이유도 민주당이 뒷배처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대선 당시 국민의힘을 선택해 주신 분들은 하나의 균질한 지지층이 아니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뭉쳤던 다양한 생각과 철학을 가진 유권자의 연합 단시일에 복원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가장 최근 가장 절실할 때 가까운 곳에서 국민의 힘을 지켜봤습니다. 백 일 동안 도약과 추락의 시간을 동시에 겪어봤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우리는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항해서 이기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몸을 사린다는 소리, 웰빙 정당이라는 소리 나오지 않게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인이 웰빙 안 하고 지지자들과 당원들이 웰빙하는 정치하겠습니다. 저는 저를 선택하신 당원 동지들이 후회하지 않을 정치, 저를 선택하지 않으신 당원 동지들도 존중하는 정치, 더 나아가 국민의 힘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도 고개를 끄덕이는 정치를 하고자 합니다. 폭풍이 지나가길 기다리는 건 옳지 않습니다. 두려워하며 바라보는 건 더욱 옳지 않다. 제가 당대표로 있는 한 폭풍 앞에 여러분을 앞세우지 않겠습니다. 새로 선출된 지도부와 함께 스스로 폭풍이 되어 여러분을 이끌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폭풍을 뚫고 미래로 갑니다. 미래로 가는 첫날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변화의 시작 함께 합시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